소리쳐도 어, 메아리 치지 않는 것 같은 우리의 힘결, 시위에 어떨 때는 답답함을 많이 느낍니다. 제가 요새 반 장애인하고 같이 살다 보니까 그 답답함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. 밥 먹는 때 숟가락에 뭐 얹어줘야 되지, 뭐 아무것도 여러 가지 제가 해야 될 일이 너무 많고, 제가 사랑이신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제 사랑의 한계를 느낄 때가 참 많습니다. 근데 왜 오늘 이 얘기를 하냐면, 오늘 시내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우리가 시위할 때 너무나 무표정한 시민들을 보고 벙어리의 심정을 제가 느꼈습니다. 어떤 말로 짧은 시간에 저들에게 영혼에 꽂히는 말을 해낼 수 있을까? 저들을 어떻게 하면 설득해서 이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대에 우리 대한민국에 하시는 음성을 듣게 할 것인가? 그것이 제 마음속에 있었습니다. 정말 답답했습니다. 하나님이 원망스럽게 했습니다. 사실은 그 기도원에 삼백 명 용사 처음에 왔을 때 삼만 이천 명이 왔습니다. 그 다음에 만 명이 남았습니다. 그 다음에 삼백 명이 남았습니다. 바닷물이 생명을 유지하고 온 세상 물을 정화시키는 데에 필요한 염도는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. 그런데 아직도 우리의 기도가, 우리가 지금 이 대한민국에 깨어있는 백성들 삼 점 오 퍼센트를 만들지 못했다는 얘기인가는 그런 그 어떤 그런 자괴감이 들었습니다. 어떤 절망감도 들었어요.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분명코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나라를 우리를 통해서 구해낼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. 믿음은 우리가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, 시인함으로써 우리가 믿음을 증명할 수 있다고 엊그저께 우리 다시 한번 얘기 들었습니다. 로마 그 폭정시대에, 탄압시대에 예수를 믿는다, 그리스도 나의 주라고 믿는 그 고백하는 그것이 바로 생명이, 죽음이 바로 기다리는 것들입니다. 우리에게 그러한 믿음만 있다면 대한민국 구해질 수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세우신 대한민국 세워질 때까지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고 앞으로 전진하고 나가도록 우리 다 같이 힘을 냅시다. 뭉치자!
뭉치자!
싸우자!
싸우자!
이기자!
이기자!
감사합니다.